호빠 출신 남친에게 인생을 바친 여성 연예인 TOP 육, 톱스타들의 더러운 과거와 문란한 이중생활. 연예인의 사생활은 언제나 논란이 됩니다. 과거와 사랑 이야기가 드러날 때 대중의 관심은 폭발적이죠. 김준희는 쇼핑몰 사업으로 성공했지만 남편이 호스트바 선수 출신이라는 사실이 드러나 논란이 되었습니다. 한예슬은 호스트바 출신 남자친구를 공개하며 논란에 정면 대응했지만 금전적 지원설까지 더해져 비판을 받았습니다. 수혜는 청순한 이미지와 달리 과거 호스트바 루머와 배우 양동근과의 스캔들로 의문을 낳았습니다. 한나경은 호스트 선수를 폭행하고 불륜 스캔들까지 겹치며 법적 문제로 이어졌습니다. 이혜정은 호스트바 브이아이피라는 루머와 방송에서의 희생적 이미지가 대조되며 실망을 안겼습니다. 최지우는 남편의 과거 호스트바 경력과 외도 논란으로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사랑과 선택의 복잡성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듭니다. 대중은 연예인의 삶을 통해 흥미를 느끼고 때로는 비판을 쏟아냅니다. 그러나 결국 그들의 사생활은 개인적인 영역에 속합니다.